안녕하세요. 마인드성형외과 이강우입니다. 오늘은 코성형에 대한 주제로 오늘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아볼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이름은 제가 들어봤는데 그게 이제 환자분들이 말을 해줘서 이제 알게 됐죠. 그러니까 재수술을 제가 몇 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코가 많이 망가진 경우들을 되게 많이 봐요. 그래서 특정한 환자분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이제 하고 오셨는데 코가 엄청 뚱뚱해져서 왔어요. 안 그래도 복코인데 이제 들어가 보니까 너무너무 떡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 떡이 됐다고 보통 하거든요. 이게 조직들이 유착되고 이제 뚱뚱해져가지고 흉살도 엄청 많이 생기고 그래서 아, 이래서 코가 이렇게 뚱뚱했구나라고 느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술에 대해서 뭐 단정지어서 말하기 어렵지만 특히 복코인 분들이 이걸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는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 염증이 아니라 이제 기본적인 그 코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옛날에 귀연골로만 수술을 했었을 때 코를 많이 변화시키지 못했던 이유가 있어요. 구조를 튼튼하게 변경하지 않고 그냥 위로 얹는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텐트라고 생각하면 폴대가 작은 그 텐트 위에 뭘 얹기만 해서 높이를 만들려고 하는 셈인데, 그 기둥이 약하기 때문에 이게 점점 구겨지면서 이렇게 변형이 생기고 그 다음에 높이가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코는 기본적으로 영어로는 septal extension이라고 비중격 연장이라고 하는데, 아래에서 위로 밀어주면서 위로 올려야지 코가 높아지면서 모양이 날씬해지는 거지, 위에 얹기만 하면 잠깐은 괜찮을 수 있는데 점점 점점 꺼지는 거거든요. CT로 살펴봐도 이제 이 공간 자체가 빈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받쳐주는 힘이 없으면 결과적으로는 아래로 꺼집니다. 그래서 한 분들 사진을 보면 이 연골이 이렇게 받쳐주질 못하고 이렇게 불룩해서 꺼져가지고 여기만 뚱뚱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높이가 유지되다가 밀려 내려오면서 완전히 이제 연골 자체도 이제 변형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거를 간단하게 해결하고 싶은 마음은 제가 충분히 이해하는데 오히려 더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혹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수술을 처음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뭐랄까 유혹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짧게 가려다 결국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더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서 이게 코의 구조를 되게 망가뜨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수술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런 시술들이 다 간편한 거죠. 그러니까 간편하게 내가 코를 좀 높이고 싶다라는 생각에 시도하는 건데, 그렇게 많은 시술을 했던 분들을 보면 코가 이제 흉살이 되게 많이 생겨 있어요. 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도 뭐 요즘은 뭐 회오리 실, 뭉텅이 같은 실, 어떤 분들은 콧대에 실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마치 샤프심 다발같이 이렇게 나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되게 코가 딱딱해요.
그럴 때 코를 박리해보면 이건 재수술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간단한 거를 하고 싶은 그 마음에 혹해서 계속 여러 번 하게 되면요, 그거는 이제 안 하면 못한 상태를 본인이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결국은 수술하게 되니까 이거를 누적된 비용과 이 고생들을 살 거면 물론 한번 해보고 싶겠지만 반복적으로 하는 건 정말 비추하는 거고, 코를 바꾸고 싶으면 제대로 바꿔야지, 안 그러면 이 진짜 나중에 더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수술을 하더라도 제대로 하는 게 맞고, 시술을 하더라도 간단한 시술을 하시는 게 맞지, 이 실을 잔뜩 넣거나 이런 분들은 부작용이 생기고 하면 정말 복잡해집니다. 실이 튀어나온 경우들도 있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막 피부를 막 함몰시키면서 이제 변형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거의 구축에 준하는 느낌들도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은 최대한 안 만드는 게 좋다. 제가 이제 좀 항상 황당하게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예를 들어서 콧대 보형물이 고어텍스면 이거는 너무 수술이 어렵다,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데, 그게 어려우면 그러면 나머지 수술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물질을 제거한다는 거는 이제 저의 기준에서는 간단한 것들인데 상대적으로는 또 아주 간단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어떤 분들한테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이런 실을 제거하는 거나 아니면 그 고어텍스 같이 딱딱한 거를 제거한다거나 아니면 메드포어 같은 플라스틱 재질, 이것도 뭐 제거하기 어려워서 수술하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듣고 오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 기준에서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그거 이후에 어떻게 코를 만들 거냐가 더 어려운 부분들인 거지, 그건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메드포어나 아니면 이제 실리콘에 비해서 제거가 조금 더 어려운 거는 이게 자기 귀연골은 이 자기 조직이랑 좀 더 결합이 세요. 이게 이제 이물질과 내 조직이 딱 분리하는 건 훨씬 쉽거든요. 왜냐하면 너무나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딱 구분이 되면서 이제 깔끔하게 해결이 될 수 있는데, 오히려 그런 코 같은 그런 귀연골들의 집합들은 오히려 너무 딱 달라붙어 있어서 정상 조직을 약간 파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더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좀 더 난이도가 있지만 이런 것들은 다 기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싹 정리하고 수술하는 게 기본적인 면입니다. 그래서 어렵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주의 깊게 해야 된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필러도 종류가 여러 가지니까 이제 녹지 않는 필러, 이제 뭐 공업용 실리콘, 아쿠아미드 필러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냥 이렇게 절개를 하면 막 쏟아져 나와요. 조직과 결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쑥 쏟아져 나와서 그런 것들은 내 조직을 엄청 유착시키지는 않는데, 반면에 이제 피부를 되게 얇게 만드는 좀 단점이 있죠. 어떤 분들은 너무 피부가 얇아져가지고 필러가 잔뜩 있으면 마치 풍선을 잔뜩 불어놓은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돼서 이게 너무 얇아져 있어요. 가끔씩은 이렇게 넣으면 기구가 비칠 정도예요. 그런 부분을 만들지만 보통 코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냥 필러를, 왜냐면 녹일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훨씬 낫죠. 그러니까 아예 수술을 할 거면 하고 시술을 할 거면 시술을 하고 이도저도 아닌 건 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더 역효과다. 결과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코 수술에서 마찬가지. 저는 이제 비개방에 대해서 좀 반대하는 주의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코라는 것도 아마 비개방으로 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정확한 수술 방법은 모르지만 이런 간단한 것들은 거의 다 비개방으로 하거든요. 비개방에서 약간 모양을 잡을 수 있는 코들은 정말 기초가 다 좋은 코들이에요. 각도도 좋고 길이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돌출도도 좋고, 근데 약간 아쉬운 거죠. 대개는 각도랑 넓이랑 폭이랑 이걸 다 줄여야 이 모양이 예뻐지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거는 너무 사실은 적은 거라서 내가 막 상당한 복코인데 이걸로 효과를 본다, 이거는 정말 무리가 있는 일입니다. 성형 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네, 오늘은 이제 코 수술 중에서도 좀 간단한 수술이나 아니면 시술들을 하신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제가 거기에 혹하려는 그런 마음들은 잘 이해가 가지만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고 따져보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오히려 복잡한 그 결과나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진단과 여러 번 생각해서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마인드 성형외과 이강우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